여러분들 아마 눈을 감으시는 날에 남을 위해서 살았다는 느낌이 들으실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인생 미션을 완수하였을 때 그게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지, 그 다음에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건 무엇인지. 그래서 저는 뭘 했냐면 유언장을 써봤습니다. 무섭죠? <laughs> 왜 이걸 써봤냐면 내가 어떤 꿈을 이루었을 때 정말 여한 없이 눈을 감을 수 있을까? 왜냐하면 교통사고도 많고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사람들은 내일 있으리란 보장이 없습니다. 그러면 어느 순간에 제가 눈을 감을 수도 있어요. 구본영 선생님 제가 너무너무 존경했었는데 너무 일찍 돌아가셨잖아요. 그래서 내가 언제든지 꿈을 꾸다 죽었을 때 여한이 없는 게 뭐냐라고 생각해서 첫 번째는 막 이랬어요. 아시다시피 뭐 펜트하우스, 뭐 자가용 비행기, 몇 천억 막 적었어요. 왜냐하면 우선은 그냥 그런 게 단순하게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근데 딱 생각해보니까 아니잖아요. 제가 이전에 죄송하지만 SK텔레콤에 있었는데요. 재벌 2세, 3세들의 안 좋은 모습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. 제가 회장님도 가까이 모시고 해서. 그래서 저는 가장 불행한